대회 때 만났던 분인가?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네? 둘 다 몽골이잖아. 와, 몽골 대 몽골. 이 유적 점령 맵이네요. 유적 점령 맵이고. 와, 이 나무가 없다 근데 여기. 그리고 다 좋은데. 나무가 여기 있네요. 이러면 나무를 못 캐잖아. 나무를 어떻게 캘 거야 이거. 게르를 못 짓는데. 이거는 회관을 한번 옮기는 수밖에. 아, 이걸 캐겠다. 요거 두 개. 아, 그래도 되네요. 요거 두 개. 나무 두 그루만 있어도 나무 삼백은 된다. 근데 나무가 쓰러져 있을 때 좀 더 잘 보였으면 좋겠어요. 이게 쓰러져 있는, 쓰러져 있어야지 캐는 거거든요. 근데 잘 안 보여요. 여기 이런 데랑 같이 있으면. 그래서 육, 이, 육, 삼, 어, 둘 다 금을 안 캐네요. 멍미? 일 티어 싸움을 하려는 걸까요? 둘 다? 아, 고기를 먹다 말고 양이 너무 없어서 고기로 바꿀 것 같고,
Эдүүгээ морилж байна.
상대편 양 뺏어왔고.
Би зорчлоо.
그래, 근데 여기 양이 가운데 안 왔는데 가운데 양이 벌써 다 찾았나? 지금 서로 금을 안 캐고 있어요. 이거는 일 티어에서 뭔가를 한다는 의도가 아니고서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뭘, 아, 여기는 가요. 보병 선수. 근데 이게 범위가 닿나? 모르겠다. 아슬아슬하게 닿을 것 같기도 하고. 어, 닿네요. 창병?
Аюул болтугай.
창병을 뽑아요. 창병. 여기는 뭣도 없는데 아직?
여기는 뭐 또 없는데, 나무를 되게 많이 캐는데 왜, 왜? 여기는 나무를 캐는 의도가 명백하죠? 창병 러쉬를 하겠다. 여기는 이게 파란색 얘는 의도가 없어요. 뭐, 뭐냐 이거? 아니 뭐 나무 백을 빨리 모아서 뭐 게르를 빨리 해가지고 그 다음에 금을 캐겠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이상해. 아, 이제 나무 세 개로 줄긴 했네요. 근데 그러면 게르를 더 빨리 만들었어야지. 이제 여기도 금 캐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게르를 지을 필요가 없어서 이제 지어야겠다. 그죠? 이제 게르를 지어야겠고, 여기 짓다. 창병들은 다, 어우, 다 랠리를 찍어놨네. 창병들. 어디다 찍었지? 여기네요, 여기.
Ахин зарлиг буулгалгаа.
얘는 랠리를 찍어놨는데, 야, 이거, 이거 어떡하냐? 칸이 열리를 해야 되나? 근데 칸이 데미지가 이밖에 안 돼요. 이. <laughs> 너무나 미약하다. 여기도 보병 양성소를 허둥지둥 짓고 있는데, 음, 접어야겠는데, 두 개. 여기로 와야겠는데. 여기로 와야 돼요, 지금 당장. 이게 지금 쳐맞잖아. 창병 숫자를 모으려면은 이게, 아, 그, 이게 어떻게 되려나? 근데 일단 빨간색이 유리하죠? 아, 그러면서 파란색은 어쨌든 자원을 잘 모아서, 잘 모아서? 자원을 잘 모으는 줄 알았는데, 아, 금 이가 없다. 금 이. 얘 빨리 금을 딱 캐야 되는데, 이만 캐면 되거든요. 이? 그러면 시대업 할 수 있는데, 아예 감초로 지어버리네. 일단 러쉬를 계속하면서, 지금 여기 코리안 게이머도 금을 조금 그만 캐고 식량에다 좀 몰빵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식량에다 더 몰빵을 해서 시대업을 눌러줘도 좋을 것 같은데, 어쨌 근데 상황이, 야, 얘는 또 감초? 얘는 접어요. 마, 이게 일군이 죽고 있는데 어쨌든 창병이 이득을 겁나 보고 있고, 어, 감초. 일꾼 숫자, 아, 이 스물둘. 아, 일꾼 숫자를 여기서 볼 수 있게 해줘야 돼. 스물둘 똑같네요. 일꾼이 좀 죽었는데 똑같아요. 이 말인즉슨 이 파란색이 더 일꾼을 잘 찍어줬다는 거죠. 더 잘 찍어줬다는 거고. 어? 목장, 목장. 그리고 티어 갈 준비. 근데 티어가 지금 가겠죠? 이제? 보고 왜 안 가? 왜 안 갈까요? 안 갈 이유는 없는데 컨트롤을 여기서 하고 있어서 그런가? 갈 거예요. 좀 있으면. 안 갈 이유는 없거든요. 상황이 유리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십사, 이십오. 오히려 파란색이 일군이 더 많아요. 오히려. 그러면 이제 그렇지요. 테크로 이득을 봐야죠. 테크로. 아, 사슴돌을 쓰네요. 아, 여기가 저기 없네. 시장이 없네. 시장이 없는 맵이네요. 뭐 이딴 게 다 있어. 자, 게르를 여기다 지은 거는 그 경제 업그레이드를 해주려고 하는 것 같고요. 경제 업그레이드 이제 돌로 써가지고 하려는 것 같고, 아마 최우선은 요거겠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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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거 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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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바퀴 수레 운반 수용량이 이 증가합니다. 아니면 뭐 다른 거 해도 되고, 다 좋으니까 다 좋은 거야 다. 이런 거 해도 되고, 목장으로 쓰고 있으니까. 어? 봉건 시대는 오히려 이쪽이 여기 더 먼저 갔어요. 은나무. 아이고 <laughs> 여기 시장이 없는데 은나무다. 아, 망했어요. 시장이 없는데 은나무예요. 아무런 효과가 없거든요. 물론 이거 사고 팔고 할 수 있긴 한데.
어, 사고 팔고 할 수 있긴 한데, 자, 그래도 이, 자, 사, 코리아 게이머 삼십 마리, 삼십이 마리, 그 저기 뭐시기냐, 일꾼은 조금씩 앞서고 있긴 하거든요. 일꾼 조금씩 앞서고 있고, 지금 아차 싶었을 거야. 음나무를 이제 습관적으로 지은 것 같은데, 아, 시장이 없다. 시장이 없다는 거를 깨달았을 것 같거든요. 짓고 나서야. 아, 맵도 잘 안, 못 밝혔네. 맵도 잘 못 밝혔네요. 왜 이렇게 맵이 답답하냐? 둘 다. 여기는, 아니, 삼 시대를 가려고 그러나? 왜 이렇게 돈이 많지? 병력을 열정적으로 뽑진 않아요. 만구다이가 아니고 그냥 궁사만 뽑고 있는데, 이거는 삼 시대를 바라보고 있는 걸까요? 어? 이 업그레이드 여기서 하네? 그럼 여기는? 아, 여기는 요거 업그레이드를 한 번에 도끼질로 나무를 쓰러뜨립니다. 아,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거, 이거 해주면 좋죠, 요거? 식량 속도 이십 증가니까? 아닌가? 어? 이게 이거를 하고 해야 되나? 이게 도합 이십이 아닌가? 설명이 좀 이상하게 돼 있다? 여기는 제대로 돼 있는데 이십 증가합니다. 근데 여기는 십오 증가합니다라고 돼 있어요. 여기도 십오 증가인데 여기는 십오 증가, 이십 증가로 오 퍼센트가 더해져 있거든요. 여기는 십오, 십, 십, 이십, 십오. 여기도 잘 돼 있는데, 어, 이게, 이거 좀 애매하다. 원예야? 원예하기 좀 애매하네? 버그인가? 아니면 툴팅 의료가 그냥? 아, 삼 티어를 준비를 했어요? 했는데, 는데, 떼는데, 삼 티어 안 가니? 진짜 안 가나? 어, 근데 역참 효과를 일꾼이 받고 있네? 아, 이게 역참 효과가 형성된 역참이 사슴돌이 있으면 다른 거한테도 되네?
Амар байна уу? Ажилд бэлэн.
미쳤네?
Явган турхаг.
근데 얘는 안 되잖아. 지금 얘네는 얘, 얘, 얘 일군은 지금 받고 있잖아요.
Миний жад бэлэн.
역참. 그죠? 세 시대? 오, 어디다 지었냐? 어? 이거, 이거, 아, 여기 소원부루 금을 넣으면은 많이 금을 축적하는 그런 거죠.
Зүйтэй. Хэнд ажил хэрэгтэй вэ?
이제 삼 시대로 갔으니까 창기병도 나올 거고, 아우, 석군병을 쓰네. 아, 기병형 선수가 없네요. 기병형 선수는 여기 있지. 어? 뭐야? 어, <laughs> 아, 이게 바꿔야지 적용되는구나. 깜짝이야. 이 시대 때 찍을 수 있는 줄 알았네. 깜짝 놀랐네. 이게 또 툴팁 오류가 있네요, 좀. 오류가 있네. 근데 얘, 여기는 이제 여기 망구다이랑 기마병에 투자를 좀 많이 해놔서 지금 공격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얘 너무 쫄아있어. 시대도 차이가 나는데 그냥 시대를 따라가려고 그러나? 시대를 따라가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무장병사. 근데 지금 궁병이 좀 모자라긴 하거든요. 이 만구다이를 압도할 숫자의 궁병이 있어야 되는데, 자, 이건 여기 들어가고 좀 죽겠네요, 그래도. 자, 우클릭으로, 아, 한 마리 죽었네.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죽었고. 이거 지금 만구다이가 애매하네. 망구다이 숫자가 조금 괜찮긴 한데, 이게 지금은 비슷해 보이는데 이제 점점 한, 한 번만 더 나오면 이게 좀 거시기해질 것 같거든요? 응, 얘도 이제 돌, 초원보로 짓고 있고. 아이고, 은나무.
야이. 근데 이러면은 이제 파란색은 기병을 많이 모아줬기 때문에 이제 견제 위주로 하겠죠. 이 창 기마병이랑 망부다리 업그레이드를 먼저 누르고, 어, 요거랑 요거를 누르고, 근데 금이 없네. 아, 빨간색은 이제 랠리를 찍었어요. 이쪽으로 찍은 것 같죠? 이쪽으로 찍은 것 같고. 근데 궁병 숫자가 애매하긴 한데 이거는 싸우는 거에 따라서 모르겠거든요. 이게 파란색이 이길 것 같기도 한데 방금 싸움은 너무 생각보다 적어요. 근데 좀 쫄았어. 많이 쫄았어 지금. 구도에 따라서는 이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조금 더 합쳤거든요. 좀 더 합치는데, 어? 아까 싸우지 싸우려면, 어? 어? 싸움 구도가 조금, 이게 기병이 지금 빼야 되는데 살짝? 그렇죠. 이렇게 앞으로 빼든 뒤로 빼든 빼야 되고, 그렇지요. 창병 녹이고, 여기를 이렇게 와리가리 쳐주고, 그래, 잡아먹었어. 그래, 이렇게 될 줄 알았지. 어, 창병이, 아니, 궁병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궁병이 만군애들 압도할 정도로 있어야 되거든요. 방금 그 전투는. 너무 적었어, 궁병이. 잡아먹혔고, 하지만 병력은 어쨌든 여기가 더 싸하기 때문에, 자, 일군은 사십, 여기는 사십구. 아, 일군이 더 많네요. 아홉 마리 더 많네. 아홉 마리 더 많으면 이게 거의 상대방이 못 먹는 자원 한 덩이를 더 먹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뭐냐? 여기 창병이 들어가 있네? 하긴 지금 창병은 필요 없긴 하지. 너무 느리니까. 음, 일군 아홉 마리 차이는 커요. 무장병사가 들어왔지만은 여기도 데미지가 십 괜찮고, 여기도 데미지가 육십 들어가요. 육. 거의 또 생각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이 코리안 게이머가 시-, 이게 지금 유리한 게 다 없어졌어요. 일군이 견제를 했는데도 일군이 밀리고, 시대업을 먼저 했는데 이제 효과적인 공격을 못 해가지고 일군이 여긴 오십이, 여기 사십일. 어, 열한 마리. 아, 점점 밀리는데? 열한 마리 차이는 크거든요. 진짜 크거든요. 경제력이 다른 게 느껴져요. 여기 이렇게 보면, 보시면 여기는 금도 캐고 있고 여기 식량도 이기고 봐요. 차이가 엄청나잖아. 아, 여기 열 마리가 놀고 있긴 해요. 아, 근데 열 마리가 여기서 놀고 있으면, 아, 여기서? 여기서 금을 캐겠다. 이건 좋네요. 여기 이 맵은 이 가운데에 다 몰빵이 돼 있기 때문에 가운데를 잡는 자가 승자죠. 그래서 어, 몽골 대 몽골이면은 성채를 서로 지을 수가 없긴 한데 마을 회관을 성채로 쓸 수 있긴 해요.
Зүйтэй.
그죠? 마을 회관을 하나 더 지어서 성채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면 얘가 오든가. 얘가, 얘가 저거 체력이 많으니까 얘가 와버리는 방법도 있죠. 대장간도 지어주고. 업그레이드는 중요하죠. 저 업그레이드랑 뭐 베테랑 뭐 업그레이드 그런 거랑 챙겨주면 뭐 비슷한 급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자, 어, 이게 어떻게 되나? 이게 무장병사라서 생각보다 기병을 못 녹일 거고, 무장병사는 창기병한테는 져요. 창기병이 이제 기사 같은 거잖아요. 기사 같은 거라서 이게 체력도 좋고 공격력도 좋고 해서 무장병사가 져요. 아, 이건 빨간색이 진 것 같다. 운영이 밀리네요, 운영이. 어. 초반 견제는 훨씬 잘했는데, 그리고 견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군에서 밀렸고, 일군 생산에서 밀렸네요, 생산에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일군 생산이 이 게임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분당 수입이 역전됐네? 삼, 삼십구? 육십인데? 뭐의 일꾼을 쓰고 있길래?
Тушаасан ёсоор явмуу.
뭐의 일꾼을 쓰고 있길래 이게 역전이 돼버렸냐? 금에 이십일, 아, 이게 움직이고 있구나. 움직이고 있어서. 어. 이 일꾼 수가 여기 육십이에다가 여기는 사십, 지금 이십 마리 차이가 나는데 점점 더 멀어질 거예요. 점점 더. 그렇죠. 이렇게 차이 나죠. 어? 아직도 분당 수입이 여기가, 어, 이제, 이제 팍팍 늘어난다. 팍팍 늘어난다. 어, 야, 이백 정도? 아닌데? 백 정도? 일단 백 정도? 자, 플레이어 텐트? 이름이 플레이어 텐, 프레이어가 아니고 플레이어라고 해놔서 프레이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자, 이 스프링 가드를 뽑았어요.
Ажил дууслаа.
스프링 가드? 아, 뽑는 게 아니고, 아, 제작하고 있네? 어, 여기는 이게, 어, 아, 이거 돌로 업그레이드 했구나.
Чи юу ажил өгнөн буй да.
돌을 사용해서 업그레이드 했네요. 그 대장간에서.
Би юу хийх вэ?
대장간에서 돌을 사용해서 업그레이드 했고. 와, 이 업그레이드 장난 아니다.
Шинэ бай юу? Та юу хэмээн тушаах вэ?
아, 근데 스프링 가드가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요? 여섯 개나 했거든요? 여기는 이제 기병 위주라서 창기병도 있어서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자, 버프 받고 우다다다다다. 아, 근데 창병이 없어요. 창병이. 왜 창병을 안 쓸까? 안구다이가 저기 창병 추대문 없거든요? 아, 물량도 너무 적고 이거 만드느라고, 이거 스프링 가드 만드느라고 물량도 너무 적고, 어, 지금은 창병, 석궁병 이렇게 섞어 써야 됐을 것 같은데, 섞어 쓰려면은
Харвах үед бэлэн. Би барьж баймуу. Харвах үед бэлэн.
어, 아, 이제 파란색이 점, 점점 유리해요. 점점. 빨리 돌리자. 이길 것 같은데 파란색이. 갑자기 금을 땡긴다? 서로 서로 금을 미친듯이 땡겨요. 하시대 가려고 그러나? 아닌데? 뭐지? 금을 미친듯이 땡겨요.
금을 막, 막 쓰는데? 이게 뭔 일이냐 이게? 플레이어 텐트, 구술사? 구술사도 뽑았어요. 자, 여기 또 싸움. 아, 그렇지.